첫 소식입니다. 공연은 음악뿐만 아니라 퍼포먼스 등 다양한 콘텐츠로 방문객을 맞이합니다. 마포구는 코로나십구로 침체된 버스커를 활성화시키고자 홍대 축제거리 아티스트 오디션을 진행했는데요. 오디션을 통해 선발된 팀이 공연을 진행함으로써 공연 장소 선점을 위한 아티스트 간의 지나친 경쟁을 자제시키고 더 수준 높은 볼거리 제공과 지역경제 활성화에 이바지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.
지난 이십이일 홍대 축제거리에서 제일 회 홍대 축제거리 버스커 선발 오디션 이 차 공개 오디션이 개최됐습니다. 칠월 사일까지 모집한 일 차 서류 심사에서 사십여 팀을 선발 후 이 차 공개 오디션에서 삼십여 팀을 선발했습니다. 심사는 음악성, 대중성, 완성도 등의 심사위원 평가와 관객 호응도를 기준으로 선발했습니다. 마포구는 이번 홍대 축제거리 버스커 선발 오디션으로 아티스트 간 장소 선점을 위한 과열된 경쟁을 잠재우고 오디션을 통해 선발된 팀에 홍대 축제거리 버스커 라이선스를 부여해 이를 개선할 예정입니다. 또 아티스트에게 안정적인 공연 스케줄과 환경을 제공해 문화예술을 육성하고 국내외 관광객에게 검증된 콘텐츠를 제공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
안녕하십니까, 최장호입니다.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기 바랍니다. 또 좋아요와 알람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.